안녕하세요, 뤼은입니다. 오늘의 썰은 공동계 만들고 하루만에 개삭한 썰입니다. 바로 보러 갈게요. 해당 톡즈 공동계 안 알리고 만들었는데 만들고 다음날이 됐는데 저는 톡즈 공동계에서 유튜브 보려고 네 그랬는데 계정 전환을 하려는데 뭐 갑자기 로그인 하나 뜨는데 로그인 하려니까 개삭이 됐다더라고요. 당황해서 바로 톡하려고 톡방 들어가서 당황당황하고 톡직원들 멘션해서 다 부르고 되게 딱딱한 말투로 의논하고 있는데 해킹 당하거나 오류거나 톡직원들 중에서 한 명이 개삭했거나 당연히 이것들 중 하나겠죠? 그렇게 애교 하나도 곁들이지 않은 의논이 이어졌고 저는 아빠가 밥 먹으라 해서 가고 평소보다 엄청 빨리 먹었어요. <laughs> 밥 먹는데 혼자 무슨 생각을 열심히 하고 솔직히 오류 아닌 이상은 개인정보 다 털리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더 심각했고 그렇게 밥 먹고 난 후에 바로 톡 확인했는데 대화가 좀 많이 이루어진 상황이었어요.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보면서 읽었는데 좀 이게 결론이 났더라고요. 오류로. 그 갑자기 계정이 생겼었대요. <laughs> 진짜 되게 다행스러웠고 이제 다 말투 애교처럼 돌아오고 그렇게 해결이 된 후에 뭔가 좀 이런 일 또 당하기 싫어서 그냥 다시 그 공동계 오류가 아닌 직접 개삭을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이제 제가 개삭을 깔끔하게 한 뒤에 제가 이 주제로 썰 풀어도 되냐고 물어봤죠. <laughs> 주제 고고하는 사람이라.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다. 결론은 공동계 만들고 무서워서 개삭을 했다는 겁니다. 진짜 조금 아찔했죠. 그럼 오늘 썰은 끝났고요. 그럼 림바.